안녕하세요. 덕기자 구독자 여러분, 이유비입니다. 반갑습니다. 계속 뭐 촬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셀럽뷰티 새로운 시즌에 또 합류하게 돼서 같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아요. 삼월부터 촬영을 계속 했었으니까 지금 뭐 거의 뭐 다들 엄청 친해져서, 그리고 저희 요즘에는 또 촬영장에서 엠비티아이에 꽂혀가지고 찍는데 엠비티아이 계속 얘기하고.
엠비티아이가
저 이에스티피.
어, 네, 맞아요.
엠비티아이 좋아하시나 봐요. 저도 엠비티아이 과몰입 중이에요.
과학이에요, 과학이에요.
음, 그럼요. 너무 재밌어요. 세포 보는 맛에 세포들 너무 귀여워가지고.
유비 씨의 프라임 세포는 어떤 세포일까요?
가장 자기 삶에 영향을 주는 세포잖아요. 두세 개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사랑세포랑 노래세포?
어, 노래 세포 말씀하실 것 같았어, 너무.
<laughs> 그 다음에 아, 노래세포라고 하면 음악세포다. 노래 듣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춤추는 것도 좋아해서 사랑세포, 음악세포, 식욕세포. <laughs> 저는 잘 먹거든요. 되게 먹을 거 되게 좋아하고.
최근에 그 도넛 드셨다는 인스타를 보는데 또 되게 그거로 인해 많은 기사가 나갔어요. 뭐 사십오 킬로그램에
아, 그니까요. 저도 너무 놀란 게, 아니 도너츠 먹을 수 있잖아요. 도너츠 먹을 수, 안 드시나요? 아, 치킨 안 드세요? <laughs> 백신 맞아서 컨디션 너무 안 좋았어요, 며칠. 근데 친구가 이제 치킨을, 제가 치킨 좋아하니까 치킨 다섯 개 사, 사, 사갈게 힘내 이래서 다섯 개 뻥치지 마 이랬는데 어, 진짜 다섯 가지만 치킨을 사온 거예요. 그런 치킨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래서 제가 자랑을 했죠, 인스타에. 와! 이러면서. 근데 또 그거 가지고 또 치킨 먹는다 이러고. 다이어트 안 해도 살, 살이 안 찐다고 한 게, 저는 운동을 굉장히 자주 하고 꾸준히 하거든요.
운동은 좀 뭐 하세요?
저 필라테스 하고, 그리고 또 그 플레이트라고 근력 운동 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 해요. 유산소는 잘 안 해요. 가상 캐스팅 후보에 올랐을 때 되게 신기했어요. 근데 제가 평소에 루비 같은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좀 신기했던 게, 아, 대중분들은 내가 루비 같은 이미지라고 생각을 하시는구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물론 너를 알면 아, 절대 아니라고 할 텐데 그냥 너의 그 활동하는 이미지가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캐스팅도 그렇게 <laughs> 들어오고 하니까 어? 진짜 이게 내가 루비 같나? 싶더라고요.
삼십? 다른 점부터 말을 하자면 일단 스타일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르고, 루비가 입는 옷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거의 뭐 무대 의상 같은 느낌이잖아요. 저는 그 평소에 치마를 진짜 안 입거든요.
아, 진짜요?
네. 오늘은 그냥 제가 평소에 진짜 입는 스타일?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듣는 거는 유비 스타일이 이렇다는, 이거 너 스타일이지 이렇게 하는데, 이제 또 드라마로 보시는 분들은 루비 스타일이 이유비 스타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음. 너무 잘 어울려서 그렇게 다들 좀 생각하시는 게 아닌가.
아, 아유, 아닙니다. 루비는 약간 프라임 세포가 연애 세포 같은 친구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연애를 할 때 모습이 많이 다르고, 저는 그렇게 적극적으로 절대 못해요. 가서 먼저 말 걸고 저는 이렇게 쳐다도 못 보거든요. 그게 진짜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엄청 텐션이 높을 때는 또 루비 같은 면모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삼십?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오해를 되게 많이 하세요.
어.
기자님뿐만이 아니고 다들 그러세요. 평소에 되게 밝을 줄 아세요, 사람들이. 그 루비 캐릭터를 연기할 때 현타는 필수인 것 같아요. 실제로는 남자친구가 돼야지 그런 애교가 나오는 성격이어서 그거를 계속 끌어올리는 게 좀 힘들었어요.
가장 현타가 많이 왔던 장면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루비 애교술 전파하는 그 씬에서 제가 일어나자마자 첫 촬영이었는데 첫 씬에 그걸 찍으려다 보니까 찐으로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뭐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 그거는 좋게 보면 그럴 수 있는데 저도 웹툰을 볼 때 루비를 초반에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와, 진짜 너무 얄밉다. 으, 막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근데 그런 느낌이 충분히 너무 많이 나게끔 대본을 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저는 뭐 루비다 생각하고 연기를 하려고 했죠.
좀 애드립이, 애드립도 좀 치신 것 같은데.
아, 루비 연기의 대부분은 다 애드립이에요.
어, 진짜요?
말투나 이런 것들이 써있진 않으니까 대본에 애교나 뭐 이런 것들은 거의 그냥 애드립 성인 거죠. 근데 제가 로맨스 멜로에 대한 어떤 그 하고 싶은 마음이 크진 않아요. 저는 오히려 약간 좀 공포물이나 스릴러 아니면은 막 액션 이런 거를 좀 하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아, 네, 재밌었어요.
묘하게 어울렸다고 해야 되나?
아하!
그런 역할도,
그것 때문에 놀림 되게 많이 받았는데 주변에서 센 척하는 초딩 같다고.
어, 왜요?
<laughs> 재밌었어요. 해보지 않은 캐릭터.
음.
음, 뷰티도 사실은 관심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음, 피부 자체도 제가 너무 예민한 피부여서 아, 이게 진짜 관리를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큰 차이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부터 뷰티에 좀 많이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리고 제가 뷰티 프로그램을 되게 좋아해요.
음.
제가 너무나 많은 그냥 일상생활의 꿀팁들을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피부도 되게 좋아졌고 그래서 저는 좋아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팬분들도 이제 뷰티 쪽으로 저를 좀 많이 생각을 해주시고 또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하더라고요.
주변에서 결혼 얘기가 안 나올 순 없어요.
결혼 얘기 전혀 안 나오는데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어, 진짜요?
응? 근데 무슨 결혼이에요? 저는 결혼에 대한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모르겠어요. 언제 결혼을 할지는.
밸런스 게임 잠깐.
음. <laughs>
구웅, 유바비, 우기.
응? 아, 진짜 너무 어렵다. 구웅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좀 약간 빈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좀 좋아하거든요.
어리바리?
네. 바비는 되게 편할 수는 있겠죠. 잘 알고 여자를 잘 알고 여우처럼 행동을 하니까 되게 편하고 행복할 수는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장점이 있긴 한데 이게 배우로 들어갔을 때는 좀 장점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인간으로서 솔직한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아, 내가 솔직하게 이 사람들을 대하고 잘 살아와서 이렇게 나한테 도움도 많이 주시고 다들 나를 예뻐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요즘 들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인간으로서는 솔직함. 일을 할 때는 너무 솔직하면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음, 진짜 솔직하게 이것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너무 좋아하고 와, 배우가 이렇게 솔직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여배우 같지가 않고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말은 좀 상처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상처를 그런 말 들어도 별로 안 받아서. 근데 인프피는 상처 되게 많이 받는다 하더라고요.
음, 도끼.
어떤 사람이 표정이 잠깐 안 좋아져도 헉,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데요. 근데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유미의 세포들 때문에 바쁘고 또 재밌고 정신없이 보내서 올해 되게, 음, 행복했어요. 내년에 좀 많이 바쁠 예정이에요.
사기작?
비밀이에요. <laughs> 차기작도 있고 시간이 요즘에 너무 아깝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내년에는 아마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을 하지 않을까. 네, 덕기자 구독자 여러분들, 어, 오늘, 어, 저 유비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덕기자 많이 사랑해주시고 유미의세포들 시즌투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